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넷째, 오비마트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두 바퀴가 오비마트 후면에 닿도록 날카로운 지어 내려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유진이 뭐 살 거야?
응.
이렇게 저거 진짜 싸네. 11,000원.
어머니지, 어머니지.
음.
아니, 없다, 없다.
네. 저 호박도 있네.
어, 맞네.
내가 그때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온 요진네. 요진이가 하루 종일 말을 안 들어서 엄마가 화가 많이 났다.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별게 없구만.
뚜뚜, 뚜뚜.
주스?
응, 응, 뚜뚜, 응.
뭐 상어? 웬 상어?
청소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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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까 그거 물고기 먹어.
오늘도 말을 안 듣는 요진이.
되게 작다, 느낌이. 응?
응. 맛있냐? 별로 볼 것도 없고.
여기, 유진!
야야야, 왜 그렇게 먹어? 흘려.
똑바로 들고 먹어. 세제 이쪽인 것 같아.
페티베, 페페,
여기 인터넷에 없나?
인터넷보다 싸다던데, 이거는.
페페, 뭐뭐,
싸다고?
1500ml.
페터,
500ml 3개.
보자. 좀 알아봐야지.
치퍼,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러 갔네요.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아자, 아자,
알았어요.
지금 먹는다고? 신이나 어? 있네.
뭘?
어디 있나 보다. 푸드 이런 게 1층에 있겠지 뭐.
그러니까. 저게 하이라이트인데, 원래.
저게? 그래?
아자, 아자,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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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이스크림.
묘지,
야, 우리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찍으라고 지금.
아, 그래?
먹어봐. 아니, 그냥 먹어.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주차 시에 차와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물고기는 잊어버렸나? 저거 보여달라다.
넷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두 바퀴가
아이스크림에 빠진 요진이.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옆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빠,
차가워.
오늘도 쇼핑카트에서
네가 너무 빨리 먹으니까 차갑지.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놔두고 그냥.
아이스크림에 빠진 유진이.
아차,
나레이션을 더럽게 못하는 엄마.
차, 아빠, 차,
여기 놔두고 가자. 아, 또 차, 아, 파란색 차만 보면, 아, 또 차라는 요진이. 잡아봐.
아빠, 차,
요진이 신발 신고, 우리 집에 가야지요.
네, 네, 노, 노, 어,
어? 아니요? 뭘 물이요?
노,
밤에 왜 물이? 우리 낮에 봤잖아.
노, 노, 노,
어제. 아이고, 유진이 이제 너무 무겁다.
저, 아빠, 차, 아빠, 아빠, 저,
어? 아빠 차 왼쪽.
아빠, 아빠, 차, 아빠, 차, 아빠, 차, 아빠, 차.